엄마 옷 보신다.
음. 이거. 잠깐만, 잠깐만. 엄마, 엄마 귀걸이 어떡해.
승민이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고 있어요.
아까 전에 엄마한테 혼났어요.
음, 많이 혼났죠, 승민. 이승민이 지금
이렇게 울었어요, 이렇게. 음.
혼날만 했어. 승민이가 엄마 카메라도 부시고 핸드폰도 부시고,
귀걸이도 부시고.
어, 그리고 또 그래, 옷에 달린 귀걸이도 부셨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 있었지?
이거 귀걸이 말이야, 이 귀걸이.
핸드폰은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아빠는 사달라고 그러면 안 될까?
야, 이거는 진짜 뭐 커버만 갈 게 아니고 이게 큰일이다.
진짜?
응. 아빠한테 너는 저녁에 또 혼날 것 같은데. 왜냐면 왜?
아빠한테 제발 말하지 마. 응, 제발.
왜 이거는 아무튼 그래서 제가 되게 화가 나서 집에 있으려다가 승민이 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마음을 지금 가다듬고 나가는 길이랍니다.
이거 허리가 찔어가, 찔어져. 이렇게 됐어. 그래가지고 앞에서
근데 우리 지금 어디 가게?
치키타.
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치키타 가서 밥 좀 먹고.
근데 치키타도 앞에서 비 오잖아.
아이고. 그렇지. 근데 아까 저기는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소리가 나니까. 아, 맨날 왜 어쩌냐. 거기서, 거기는 우리 인사이드로 가서 놀게. 그렇게 땀을, 머리에서 무슨 신내가 나.
<laughs>
에? 아, 자이.
엄마, 여기 빠졌으면 진짜 이상하다. 이렇게 돼.
그래, 너 곧 있으면 이빨 흔들려서 지금 빠질 거야.
음, 피나.
왜 여기 못 들어가나? 왜 차들이 이렇게 다 돌리지? 도로가 다 잠긴 건 아닐까 걱정이 되는데.
우와. 어, 참 왜 저쪽 그렇지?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여기도 진짜.
대양물이다, 대양물.
응?
대양물 가지고
친구들 차들은 왜 안 따라와?
친구를 차는 아니까. 저기서 이름 이렇게 어 주니어 캠퍼스처럼 이런 것처럼 막 이름.
학교 앞에 있는
엄마 그때 찍었잖아.
치킨집에 가는 거야. 뭐를?
찍었잖아 이거.
그랬어?
응. 실험 사진이네요.
왜? 근데 뭐 또 오늘도 여기 가니까 그냥 찍은 건데. 오늘도 여기로 갑니다. 성다이.
엄마 나, 엄마 나 따라와.
음.
엄마 나 따라와.
저기 놀이터 옆에 있는 테이블에 앉자. 어, we have six. 놀이터 옆에 앉자. 여기가 편하겠지 뭐.
마스크 안 쓰니 너희는?
우리 썼는데?
그래요?
어, 아빠가 지금 핸드폰 저기 맡기고 온대.
어디까지?
저기 앞에.
저 자모?
아니, 다른데. 저기서 건너는 거야. 근데, 근데 승민이 핸드폰 이제 엄마 거 좀 소중히 다뤄줘.
아빠잖아. 이거 못 보고 있어.
응?
못 보고.
똑바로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오빠 할까?
엄마 생각할 때 지금 아빠가 저거 수리 맡기고 비용을 보고 엄청 화낼 것 같아, 승민이한테. 너무 비싸서.
B M, J P, M B, M P 말이야.
어?
J M B.
저기 모비폰이라고 쓰여있는데 저기 간 거야. 승민이 때문에 핸드폰 수리로 진짜 돈 많이 썼어. 어릴 때부터 네가 엄청 잘 깼어. 알아줘야 돼, 이거는. 승민이는 그래서 열 살 될 때까지 핸드폰은 없어. 뽀뽀해줘도 핸드폰은 열 살 될 때까지는 없어. 지금 너 여섯 살이지?
마미.
앞으로 사 년 뒤.
근데 이렇게 부당한다 했다, 아까 그.
승민아, 너 오늘 아빠한테 혼날 것 같아. 아빠 지금 저 걸음걸이가 기분 좋아 보여? 아니면 화가 난 것 같아?
화가 난 것 같아. <laughs>
<laughs> 승민이는 아빠한테 혼났대. 얼마래?
구십만 동 정도.
싸네 그래도?
한 사만 한다 했잖아. 뭐가 싸, 그게.
그래도 한 몇백만 동 나올 줄 알았지.
모른다. 저 카메라가 안 될 수도 있거든.
아니야, 카메라는 찍히던데.
찍혀?
근데 셀카는 안 찍어봤어. 근데 얼굴 인식을 안 하더라고.
어디로 갑니까?
몰라. 룸으로 가자. 응?
저희는 백화점에 샴푸하고 트리트먼트를 좀 사러 가려고요.
이 치즈 트리트먼트 어떻게
네가 너무 많이 써서 그렇잖아.
뭐 정말 쓰지 않아?
승민이는 좀 전에 자라에서 요 반바지를 샀는데 밥 먹고 바로 갈아입었어요.
이런 거.
가자, 아빠 따라가자.
근데 할머니 이쪽으로 가면?
그러니까 그럼 다시 이 길을 찾는 거지. 눈이 안 보일 때 이거를 따라서 가는 거야.
근데 어떻게 보일 수 있어, 이거는?
그러니까 이 길을 방향이 다 있잖아, 제대로. 여행객이 없어서 여행자 놀이 중. <laughs> 엄마 사진 찍어줄게. 원래는 여행객으로 붐벼야 하는 곳인데 우체국에 사람이 없어요.
나도 저 이 층 버스 타고 있어, 저렇게 생긴.
뭐?
나는 저 재고 해야 돼.
승미 저 이 층 버스 타고 싶대. 둘이 타라. 나 카페에 있을게.
싫어.
<laughs>
왜냐면 이 층 버스가 이렇게 높고 시원하잖아, 이렇게 위험.
근데 저기 타면 엄청 더워.
근데 안에 타면?
안에 타면은 멋있지가 않잖아, 대신.
근데 이 층에 앉아도 그냥 더워도 괜찮잖아. 근데 멀리, 어, 위에, 맨 위에 있는 게 바람이 좀, 좀 더 세.
근데 아빠가 전혀 탈 계획이 없대요.
짜오.
Mai bên mình có chương trình một triệu một trăm á chị.
목지우 못.
Dạ một triệu một trăm với lại bên em.
야마.
Dạ đúng rồi. Với lại bên em có chương trình chị mua hóa đơn một triệu rưỡi em sẽ tặng chị dưỡng tay với lại
아하. 잖아.
uh, promotion offer lemon.
생각보다 깨끗하지가 않아.
내가 지도 잘았고 그랬을까?
그래.
엄마 왜 쥐 싫어해?
더럽잖아.
쥐는, 쥐는 안전한데? 아주.
어?
쥐는 안전해. 왜냐면 쥐가 우리가 쥐를 키우면 나쁜 애가 오면 쥐가 냄새 맡아서 공격하는데?
어.
우리 말고 나도
저희는 저기 앞에 스타벅스 리저브에 가서 커피를 마시려고요. 도망갔어, 청솔모? 으, 더워.
예쁘다 근데 그치?
이쁘긴 한데 너무 더우니까 우리 그냥 이 층에서 먹자, 알았지?
일 층에 X.
응, 일 층은 자리가 없어.
여기는 이런 차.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승민이에요. 전 사진 잘 못 찍는데 엄마가 못하게 하자. 저 언니여서 엄마가 하고 있습니다. 엄마 지금 뭐 하고 있죠?
네, 커피 주문해요.
커피랑 밀크쉐이크 아니야, 밀크쉐이크. 여긴 지금 커피 is a hug in a mug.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승민아, 잠깐만 여기 있어봐. 엄마 카드 좀 가져올게.
엄마가 카드 잠깐 갔다 온대. 어, 이렇게 여기 안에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
보이세요? <laughs> 제 발은 이렇게.
승민아 가자. 승민이 거는 엄마가 프라푸치노로 시켰어.
그리고 어? 내가 더 찍을 거야. 우리 아빠는 이제 저, 우리는 이 층으로 갈 거예요. 아, 손잡이 원래 이렇게 동그랬어야 되는데 이렇게 네모나냐 신기하죠. 그래서 가겠습니다. 우리 아빠는 지금 여기 있어. <laughs> 이제 끌게요. 빠이빠이.
음, 승민이 거는 프라푸치노.
아빠 내 밀크쉐이크 좀 봐봐. 내 거 밀크쉐이크 아니야?
맞아.
아빠 이거 그냥 어쨌든 이렇게 나왔어요. 엄마 아빠 한 입 먹어.
엄마가 먹으면 안 돼? 엄마도 먹어보면 안 돼?
근데
맛있지? 응.
아, 왜 이렇게 너무 맛있어?
미안해. 너무 맛있어서. 엄마 좀 당이 떨어져가지고. 음. <laughs>
먹어 그럼 다.
저희는 돌아다니다가 스타벅스 리저브 카페에 와가지고.
제 거는 공짜예요.
맞아. 승민이는 엄마가 매일 커피를 마시고 포인트를 모아서 <laughs> 공짜 프라푸치노.
비아이피다.
어?
비아이피다 나.
비엘피가 뭔데? <laughs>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 Very important person. 근데 너는 브이아이피가 아니라는 거지. 근데 <laughs> 어디서 그런 걸 잘 주워듣네?
씨씨티비.
위에도 삼 층도 있거든. 거기도 되게 조용해. 거기 야외야. 관광객들 오면 저 밖에 앉으면 좋긴 할 것 같아. 응.
제가 어제 너무 김치찌개 좀 자다가 김치찌개.
가자. 일단 사러 가보자.
승민이 안고 갈 거야?
아니, 걸어가야
차, 차 가지고 가면 걸어가도 되지?
아, 나 안아줘.
알았어, 내가 내려가서 좀 밑에 가.
빈홈 가버려.
엄마는
택시 타고 그냥 빈홈 가버릴까?
어, 택시. 승민아, 네가 그렇게 타고 싶어 하던 택시다. 택시 타니까 어때?
무슨 택시?
이게 지금 택시야.
무슨 택시?
이거 비나선 택시.
갤럭시 택시?
비나선 택시.
그거 뭐야?
택시 이름, 택시 브랜드 이름. 아, 저희는 이제 어, 주차장에서 차를 찾아가지고 잠깐 쇼핑을 하고 다시 핸드폰을 찾으러 가는 길입니다. 아직도 비가 오네요. 승민이 오늘은 수영 못하겠다, 비 와서.
밤 수영하면 되지.
밤에도 비 오면 어떡해.
그럼 내일 수영하면 돼.
그래. 차에서 미선이 브이로그를 보고 있어요. 아직 핸드폰이 다 안 고쳐져가지고 근처에 차를 세워두고 이런 걸 보고 있답니다. 맛있겠네. 우리도 집에 가서 전이나 부쳐 먹을까? 새우 넣어가지고 새우 있는데. 어, 새우도 많이 나오는데 별로 안 보이는데.
안 깰 거야.
어, 주행가는 벌써 저녁?
드디어 핸드폰을 고쳤어요.
저녁밥을
야, 이거 핸드폰 아침에 나와서 지금 맡겼는데 벌써 네 시야. 집으로 가야지 이제.
엄마 나 했다?
음. 근데 그거 빨아서 입자.
한 개 벌써 입었어.
그랬어? 옥수수가루.
베개 한 개만 주라. 아빠 베개 한 개만 줘.
부추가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쉽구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게 먹으세요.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 헤이도.